요 메이크업 복사해서 붙여넣기! 오렌지 블러셔부터 끼얹으며 시작하는데요.
벌써 기대돼.
넓게 그리고 콧대까지 연결해줍니다. 그리고 베이스는 최대한 바삭하게 구워주고 바로 눈 형태부터 잡으시죠. 특히 애교살은 진하게 한 번 더 이렇게 라인으로 아예 따버려야 합니다. 그리고 이 찐남색으로는 라인 블렌딩을 하는데 뒤로 갈수록 두꺼워야 되거든요. 그래서 뜬 상태에서 그려줍니다. 나른한 눈매를 위해 앞머리도 슬쩍 높이고 앞트임, 앞 밑트임, 뒤트임까지 조지면 꽤 강력해지는데요.
오,
지금은 좀 이게 맞나 싶잖아요? 근데 이게 된다니까요? 이게 솔직히 음영만 잘 넣으면 다 버무려지거든요. 그래서 1차 쉐딩마저 진하게 가줍니다. 블러셔도 당연히 한 번 더 해야겠죠? 대신 콧대를 좀 더 필수적으로 가야 합니다.
이제 연회색,
찐회색을 섞은 중회색으로 눈 앞머리 영역을 확실히 잡은 다음에 연장해주고 블렌딩합니다. 언더 블렌딩은 당연하죠. 눈썹도 당연하죠. 어차피 느끼한 거 그냥 아예 느끼하기 위해 눈도 찝으려 합니다.
물론 쌍액으로요.
원래도 아웃라인이라 아웃라인 만들기도 쉽더라고요.
쌍액하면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 거 아시죠?
오! 이러니까 눈앞 쉐딩 영역 잡기 더 쉬워졌는데요? 그럼 하이라이트는 얼마나 쉬울까?
만만하게 발라보는데
에? 신중히 다시 하는데 집중해서 해주면 이제 블랙 라이너로 선명하게 한 번 더 따주고 언더는 최대한 힘 빼고 가능한 최대로 풍성하게 그려줍니다.
오,
자꾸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는 과정인데요.
립 바르며 1차 진정 테라피, 2차 테라피는 죽음 계실게요.
오버립까지 해야 안정이 돼.
뷰러는 최대한 바짝! 마스카라로 속눈썹은 물론 눈썹까지 슥슥 해줍니다. Too much는 필수니까 여기 래쉬만 더 붙여보면 평소와 정반대인 스타일의 도우인 메이크업이 완성인데요. 거의 국적이 바뀐 수준인 것 같은데 싱크로율 몇 퍼센트로 보시나요? 그럼 다음 복분 메이크업에서 만나요. 안녕!